싸워라, 싸워라, 싸워, 니네들. 니네 둘 다 씻고 싸워, 어디야? 어? 싸워봐. 맨날 허건나 붙으면 싸워줘. 났어? <clears throat> 어, 화 안 났어, 너 지금? 어? 화 안 났어? 댕이 화나는 줄 알았는데.
신났는데?
신났어? 댕댕이는 화나는 줄 알았더만, 너. 왜? 왜 화나는 표정이야, 너? 아유, 댕댕이하고 놀았더니 다리 아파서 앉아서 해야겠다. 앉아서 해야겠어. 아우, 힘들어. 댕이가 힘들게 해서 나도 다리 아파. 댕이를 앉아서 봐. 댕이를 앉아. 앉아야지. 앉기 싫다 이거지 너. 한번 앉지 마 너. 어이구, 야옹이 슬금슬금 나온대 쟤.
어디 갔는데? 얘 소리 소문이 없어.
쟤는 작아서, 작은 애라서 소리 소문 없이 와. 댕댕이 발자국 소리. 아.
얘도 고기 냄새 맡고 왔나 보다.
아이, 고기 맛은 다 아네. 어? 야, 니네 어찌, 어머머 얘 봐. 호? 고기 맛은 알아요. 다 앉았어, 쟤 야옹이. 뭐하냐.
고기를 보고 있는 애들.
한 점 줄까 싶어서 걔네는. 야, 얘들아, 착각하지 마. 꿈깨.
댕댕이 포기. 시선을 돌렸어 아예. <laughs> 그래서 자꾸 고기를.
야옹이 봐. 고개 숙여갖고요. 많아 보는 봐.
참기름 냄새 쩐다.
응.
얘도 다 날 거 아니야.
응. 맛있는 냄새 나지?
참기름.
이거 하얗게 빨갛게 아니? 띵아. 어이구. 봤어? 봤어? 왜? 응?
먹고 싶어? 너도 먹고 싶어 하고.
댕댕이는 다음에 줄게.
너는 안 준다, 야옹아.
야옹이는 안 줘. 야옹이는 먹는 거 많아서 안 줘.
간식.
댕댕이 너무 힘들어, 참기.
이게 왜 여기냐. 두 마리 다.
어. 한 번만 주세요. 한 번만 주세요. 됐다.
에라이 모르겠다.
자기 거나 빨자. 야옹이 거나 빨자. 그치?
야옹아, 저 못 먹는 거 너 다리나 하는 거야?
<laughs> 앉아서 기다려봤자 안 죽이고. 댕댕이 지금 무슨 생각 한 줄 알아?
뭐?
아, 너무 맛있는데 한 젓가락만 주지 왜 안 주지? 어? 아, 지금 먹고 싶어. 얘 지금 먹고 싶어서 흥분하고 있어. <laughs> 눈동자가 있잖아. 눈썹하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있어 지금.
눈동자가?
어.
아, 눈썹 올라가네.
어. 맛있는 냄새가 너무 났어. 올라갔다가. 아,
안 싸워 이제.
탱이는 야옹이 좋단데.
야옹이도 댕이 좋아해. 댕이한테 두들겨 맞고 안 도망가잖아. <laughs> 그럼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응, 좋으니까 옆에 있겠지.
아.
잘했다. 잘했다. 맛있어요. 아이고, 댕이는 또 물었네요. 어머, 어머. 야, 야옹이 봐.
어?
야옹이 봐. 어머, 제발. 야, 아주 야무지게 먹는데.
가는데, 쿨하게 가는데. 댕이 어안이 벙벙해?
<laughs> 슬금슬금.
슬금슬금.
댕이야, 당황했어? <laughs> 이거 평소에 괴롭히지 말지. 평소에 괴롭히면 안 되지, 댕이야. 표정 봐봐.
상추 줄까? 댕이 상추 줘? 상추 먹어.
상처 줘.
상추 나눠줄게.